자, 여러분들 일단은 자, 하던 거 마무리해줘. 근데 일단 저기 준성이 의담이도 원래 교재는 이제 질문할 거 없으신 거예요? 원래 저희가 쓰는 책 베이직쎈 라이트쎈.
저 아까 질문했는데
일단 그게 먼저예요. 순서는 그거 먼저 해주시고 지금 하는 거 잘 따라와 주시고 이제 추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같이 볼게요. 자, 베이직쎈 페이지는 아주 오늘은 또 약간 좀 쉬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쉬라고 할 때는 좀 그 말도 한번 공감해봐. 왜 쌤 자꾸 쉬라고 하는 거지? 이유가 있겠죠. 자, 143쪽입니다. 자, 베이직쎈. 그리고 자, 문제 볼게요. 2번 해봐. 설명 역할하면 돼요. 좋은 문제입니다. 그냥 뭐 설명할 게 있어요. 자, 143쪽에 자, 2번 문제 한번 풀면서 이게 부등식의 마지막 내용이야. 자, 시간은 뭐 이 정도는 진짜 솔직히 오래 안 걸리잖아, 인정? 자, 그래도 30초만 드려볼게요. 수준아, 그 옆에 그 음료 있으면 팔 괜찮아? <laughs> 자, 위에 제목 보시면 이제 우리가 2차 부등식을 배우고 왔잖아요. 그래서 뭐 배운 기념으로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죠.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그냥 이거 푸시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자, 먼저 위에 있는 거 도와줘. 얘 무슨 부등식이야?
1차
1차 부등식 맞아요? 중2 때 배웠잖아. 이항해서 오늘 제가 딱 그 예비 중2 친구 요거 했습니다. 다들 잘하더라고요. 왜? 1차 방정식과 똑같잖아요. 자, 양쪽에 나누기 하시면 이거 맞아요? 그리고 자, 영준아, 밑에 있는 게 뭐야?
2차.
오, 이거 그래서 이렇게 배운 기념으로 나온 겁니다. 자, 얘 인수분해가 되니까 다들 공식 만들었죠? 벌어지는 모양. 그래서 여기 쓸게요. 작은 것보다는 작고 큰 놈보다는 크다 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준성아, 요게 무슨 기호야?
1.
연립화. 그래서 이제 제목이 연립 2차 부등식이에요. 다들 뭐 그냥 연립은 똑같잖아. 이제 마무리는요, 두 개 뭐 찾으면 돼? 자, 초보자분들은 꼭 수직선 이용하세요. 실수하지 말고. 자, 위에 있는 파란 색깔 먼저 그리고 빨간 색깔 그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맞아요. 자, 여기서 겹치는 걸 찾는 거 맞아?
네.
서준아? 연립은 둘 다 되는 겁니다. 그거 확인해 보시면 네, 정답은 여기 맞아요.
X, 네.
똑같잖아. 뭐 이거 그냥 오늘 사실 이거야 오늘. 그래서 오늘 시험 완 아니야. 설명 끝. 뭐 연립하면 돼요. 그래도 몇 번 더 해볼까? 너무 정 없으니까. 예를 들어 오른쪽에 6번 문제. 다를 거 없어요. 자, 이번 숙제하면서 한 번 더 이제 2차 부등식 연습도 하시고 연립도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 시간 많이 못 드려요. 딱 30초 드릴게요. 그러니까 각각 푸는데 10초, 10초, 연립하는데 10초, 30초. 컷. 근데 솔직히 30초 걸리면 안 돼. 이 정도면. 진짜 한 20초, 한 15초 만에 풀 수 있길 바래요. 그러니까 그러시려면 각각을 빨리빨리 풀어야 돼요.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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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이렇게. 그 나중에는 수직선에 안 그리고도 머리에서도 할 수 있어야 돼. 결국 궁극적으로는. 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6번. 자, 위에 있는 거 자, 2차 부등식입니다. 암산. 자, 얘 가운데 몰리는 모양이죠. 이렇게. 그래서 쓰시면 되고, 자, 밑에 있는 거는 1차 부등식입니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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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자, 이거 맞아요? 자, 얘네들 연립까지 해야 끝나. 연립까지 하시면. 혹시 이거 암산되는 친구, 얘네들 연립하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해가
이건 없습니다. 인정? 왜? 이것도 되면서 이게 될 수가 없어요.
네.
얘는 3 이하잖아. 3보다 크대요. 그럼 말이 안 돼. 혹은 그려보시면 겹치는 게 없잖아. 그래서 특수한 애, 즉 정답은 그냥 없습니다. 뭐 소위 말하는 뭐 특수한 애 같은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 장. 똑같은데? 다음 장에 9번. 자, 이번에는 둘 다 2차 부등식. 아무튼 사실 뭐가 나오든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새로운 부등식을 또 배우면 또 한 자리 들어가 그러면. 그러니까 원래 말했지만 연립이라는 거는요. 죄송한데 연립이란 거는요. 그냥 둘 다 되는 걸 알아오는 거예요. 그게 뭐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뭐든 간에. 그러니까 그 대상이 뭐 1차 부등식이든 2차 부등식이든 이번에 배운 절대값이든 뭐 상관없어요. 그냥 둘 다 되는 거 알아오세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내용은 이제 뭐 연립 2차 부등식 뭐 그런 겁니다. 시간 안 됐네. 지금부터 이제 거의 끝나갈 것 같은데 지금부터 15초 드릴게요. 자, 2차 부등식도 빨리 풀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스타일이 많지만 사실 많이 나오는 건 이런 스타일들밖에 많이 안 나와요. 이게 뭐 그 일반적인 해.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둘 다 2차예요. 얘 2차, 2항. 인수분해 가능. 벌어지는 모양. 자, 이렇게 킵 해놓고요. 밑에 있는 거 인수분해 가능. 예쁘네. 얘도 공식 몰리는 모양. 혹시 이 정도도 암산되는 친구 있나?
3보다 크고 4보다
그쵸. 이거 아마 실제로 그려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딱 겹칠 겁니다. 한번 그려보시면 정답은 3보다 크고 4보다 이하다. 뭐 이런 식으로 쓰는 문제 맞아요? 영준아? 괜찮아? 또 해볼까? 오! 12번. 아까 우리 서준씨가 질문한 그 상황이네. 자, 12번 문제 해봐. 다들 기억나시죠? 유담아? 이거 뭐 특수한 꼴, 특수한 꼴이라 불리는 게 중2 때 배웠던 연립 방정식에도 이런 꼴이 있었고요. 연립 부등식에도 이런 꼴이 있잖아. 두 개는 같이 비교해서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12번. 식 예쁘네. 시간 지금부터 25초. 지금 놀랍게도 개념 설명 끝입니다. 바로 다음 주 유형 문제예요. 그래서 원래 진짜 빨리 하잖아요. 여기는 그냥 해보라고 주기 때문에 그냥 너네 이제 다 배워서 해봐. 그래서 넘어가 그냥 스킵하고 그러니까 유형 문제만 딸깍 몇 개 도와주는 정도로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약간 그러니까 스타일이 있어요. 네, 설명하는 스타일이. 특히 이제 기본기가 강하고 이게 좀 이해를 잘하면요. 뭐 그렇게 해서 수업하면 진도 정말 빨리 빼죠. 그냥 뭐 하루에 몇 장씩 나갈 수 있어요. 몇 장씩. 일단 제가 지금 처음 할 때는 좀 천천히 도와드리고, 여러분 제가 이거 확정을 하는 게 아마 3월 이제 개학하면 이제 또 복습할 거잖아. 뭐 그때 아마 내 생각에 2학기 선행까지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장 일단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미리 말할게. 선행 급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걸 열심히 해놔.
오히려 2학기는 또 약간 어떤 의미로 쉬워. 근데 1학기가 여기를 대충 하면요, 2학기도 어렵고 이게 되게 힘들어져. 그래서 이번 첫 시험 목표로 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마 제가 3월부터는 좀 약간 수업 방식을 바꿔서 좀 개인적으로 도와주는 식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리 말할게요. 자, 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반드시 이겁니다. 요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알죠?
네.
네. 암산할까? 벌어지는 모양. 그냥 콤마로 쓸게요. 귀찮다. 자, 예. 넘어오세요. 자, 연립하시면 겹치는 곳이 바로 보이세요? 이거 약간 재밌네.
두 개.
이거는 두 군데 나옵니다. 자, 혹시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실까봐 한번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빨간 색깔은 여기잖아.
네.
근데 밑에 있는 파란 색깔이 재밌는 게 요게 살짝 걸치고요. 오른쪽도 살짝 걸친다는 거야. 요렇게 걸치기 때문에 정답을 두 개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해볼까요? 자, 요 왼쪽부터 할게. 자, 여기 왼쪽을 써보시면 이거 맞아요?
네.
또는 가운데 접속사는 또는입니다. 수학에서 또는이란 말은 얘도 정답이고 얘도 정답이에요. 그 말을 쓸 때 또는이야. 이거 구분해야 돼 원래는. 그리고 자, 여기 이거 맞아요?
네.
영준아 이거 맞아? 5보다 크고 6 이하잖아. 이렇게 두 군데 나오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보시면 되고 다음 장 가보자. 일단은 좀만 더 할게요. 아직 뭐 한 거 없잖아. 조금만 더 하실게요. 자, 145쪽은 야, 이것도 책의 순서가 매번 똑같아요. 항상 기억나? 첫 페이지에는 풀이라는 제목에 그냥 유형이 아닌 게 나옵니다. 여러분 풀이는 유형 아닌 거 아시죠? 그 지금 했던 게 풀이잖아. 뭐 다를 게 뭐예요? 근데 하나 해볼까 재미로? 5번. 굳이 재미로 하자면 5번 같은 거. 그리고 얘 지금 왜 재밌는 줄 알아? 영준아, 5번 문제는 위에 어떤 부등식이 있어?
절대값 5차.
밑에는? 이럴 수도 있어요. 다 배웠잖아 이제. 해보세요. 그러니까 아마 시험에 선생님들이 근데 그거 알아? 고등부 시험은요 이런 건 절대 안 나와 시험에. 이게 중학생 때랑 가장 큰 차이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중학교는 왜 쉽다고 하냐면 막 진짜 놀랍게도 우리가 막 열심히 준비해도 막상 시험 봐보면 그냥 뭐 진짜 쉬운 거를 거의 줘요. 어려운 거는 한두 개? 그나마. 근데 고등부는 첫 장부터 좀 너무 쉬운 건 안 내요. 그러니까 어렵진 않은데 정말 그냥 계산 문제는 안 줘요.
그래서 굳이 나온다면 야, 나도 좀 맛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뭐 이 정도. 그러니까 문제 하나에 여러 개를 동시에 물어보는 거야. 이 문제는 절대값 부등식 풀 줄 아는지, 2차 풀 줄 아는지, 연립할 줄 아는지 세 개를 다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번에 배운 세 가지가 다 들어있잖아. 그럼 선생님이 좀 눈길 끌겠죠. 좀. 근데 이제 마지막에 시키는 거 하시는데 좀 마지막에 시키는 게 맛이 없어요. 이런 건 좀 그냥 좀 더 맛있게 할 수 없을까? 요리를. 자, 시간 좀 잽시다. 그럼 지금부터 40초입니다. 사실 벌써 한 1분 넘게 드린 것 같아요. 아이고 다리야. 오늘 양 작죠? 바로 다음 장 끝입니다. 한 장, 한 장, 한 장, 두 장, 두 장. 근데 다른 책에 가보시면 아까 말했지만 이 책, 그러니까 교과서에 없는 게 하나 나와요. 근데 하긴 할 거야. 그러니까 제가 막 이 책 하면서 종종 말했어요. 교과서에 없는 내용인데 알면 좋아요. 보통 그 말은 욕심 나는 친구는 다 아셔야 됩니다. 욕심 안 나면 뭐 버리시더라도 욕심 나면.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이 문제는 자, 이번에 배운 거 총복습 해볼게. 자, 먼저 위에 거부터 할까? 자, 얘 절대값 한 개짜리 부등식인데 다들 이거 외우셨죠? 무슨 모양이게?
저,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말했잖아. 암기 팁. 얘네 둘이가 방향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좀 같이 공부하면 좀 좋아요. 자, 얘 벌어지는 모양인데 근데 잘 벌어지셔야 돼요. 잘. 자, 요렇게 벌어지시는 거야. 요렇게. 구조를 잘 봐요. 여러분, 자, 요렇게 벌어지는 거 맞아?
네.
요렇게 벌어지시는 겁니다. 벌어지는 모양. 자, 얘 왼쪽 거 정리하면 요렇게 나오시고요. 또는 오른쪽 거 정리하시면 요렇게 나오십니다. 자, 요게 위에 겁니다. 자, 밑에 거. 밑에 거 혹시 이거 인수분해? 2, 1, 6, 3. 6, 3. 좀 암산할까 그냥? 여기 쓸게요. 2분의 3보다 가운데 몰리는 모양 이상이고 6 이하겠죠. 이렇게. 맞아요?
네.
연립도 해야 돼요. 아, 재밌는 문제. 요거까지 해야 됩니다. 암산해볼까? 아, 얘네 둘 딱 걸리겠네. 딱 암산해보니까.
네. 네.
그쵸? 그럼 이 문제의 최종 찐 정답은 이거예요. 이렇게.
이해돼요? 근데 제가 푸는 거 보면 되게 금방 풀잖아. 그러니까 이제 좀 빨리빨리 한번 푸는 연습도 해보세요. 아시겠죠? 밑에 있는 문제 6번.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요런 게 약간 그나마 좀 재밌는 문제예요. 6번 같은 게. 그러니까 고등부는 6번 같은 게 시험 문제예요. 한번 풀어보시면. 그러니까 그런 거지. 저런 식들을 그냥 줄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1번부터 5번까지는 식이 다 나와 있잖아. 저렇게 안 나와 문제가. 너네가 뭔가 배운 내용 중에서 저런 식을 만들 만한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 문제 나오는 뭐 이런 멘트들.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 너네가 식을 만들어서 풀게끔 해요. 그러니까 계산 문제를 줄 때 식을 만들어서 풀게끔 해요. 네. 근데 중학교까지는 놀랍게도 식을 그냥 대놓고 줘요. 정말로 줘요. 그냥 다 줍니다. 그래서 쉽죠. 또 100점 받는 게 어렵지가 않아. 자, 시간 한번 또 재볼까요? 지금부터 오케이 1분 10초. 이 문제 풀고 한번 쉬었다 갈게. 뭐 벌써 <laughs> 뭔가 한 것도 없지만 한번 쉬겠습니다. 쉬어가는 느낌 드시죠? 와.
너무
너무 근데 죄송한데 2교시도 미리 죄송할게요. 할 게 없습니다. 아!
화려한
그러니까 활용해서 한 문제 정도 할 말이 있고요. 오늘은 제가 활용은 미리 말할까 하나 좀 할 말이 있어요. 근데 이제 또 이제 그 또 해를 주는 문제, 바로 다음 장에 해를 주는 문제가, 그러니까 서준이가 물어본 그런 문제가 나오는데 아까 말했죠. 앞에 열심히 했으면 비슷하게 하면 돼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보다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이 볼게. 다들 혹시 이 문제가 왜 좋은 줄 아세요? 읽어볼까? 자, 뜬금없잖아. 2차 방정식이에요. 근데 이 2차 방정식이 뒤에 읽어볼게. 밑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끌어봐. 혹시 이거 여러분들 무슨 멘트인 줄 아세요?
감동.
이거 판별식 멘트인 거 아세요? 영준아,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는 말은 판별식이 0보다 뭐란 얘기인 줄 알아?
크다.
아.
그러니까 부등식을 니네가 만들라는 거예요. 이런 게 시험 문제라고. 다시, 자, 이 2차 방정식은 허근을 갖는데, 자, 그 말은 지우야. 그럼 얘는 판별식이 뭐란 얘기야?
0보다 작다.
즉, 이 문제는 뭐다? 그리고 자, 하나 주의할 점. 다들 국어 잘하세요? 갓 고면요. 쓰세요. 이 고가 그리고인 거 아세요?
네. 연립.
그리고는 연립입니다. 사실 이게 여러분들 얘도 연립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같고란 말은 얘도 돼야 되는 거지.
네.
그리고 얘도 돼야 되고 이게 연립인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고. 그러니까 연립이란 말도 없잖아. 근데 너네가 파악을 해야 돼. 연립이 뭔지. 즉 한 번 더 필기하자면 이렇게 쓸게요. 위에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다로 식 하나 만드실 거고요. 밑에서는 판별식이 음수다로 식 하나 더 만들 겁니다. 얘네들을 연립하세요 문제예요. 아시겠죠? 마무리 지어볼까? 저 위에 있는 거 판별식. 다들 혹시 그거 아세요? 우리 요런 상황일 때 혹시 그 짝수 버전의 판별식 아세요?
K제곱 빼기.
요거 제곱 마이너스 AC인 거 아세요 혹시?
네.
그러니까 혹시 모르시면 그냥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B제곱 빼기 4AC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는 친구들은 한 번 더 요거 제곱 마이너스 AC예요. 요게 그 짝수 버전의 판별식입니다. 제가 아마 그 당시에 요거는 좀 기억하세요라고 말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얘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 더. 자, 밑에 있는 거는 그냥 판별식 쓸게요. 여기는 b제곱 마이너스 4a c 맞나요? 이렇게. 그럼 풀어보시면 요것도 2차 부등식이죠.
네.
요것도 뭐예요?
2차.
그 아까 위에 풀었던 그 왼쪽에 봐봐. 왼쪽이 2번 같은 거잖아. 근데 시험 문제는 그 왼쪽에 2번처럼 안 준다고요. 요렇게 줍니다. 니네가 식 만들라는 거야. 해서 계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풀어보시면 정답 두 개 나오시지 않아요?
네.
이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할게요. 자, 지금 시간 3시 4분인데 10분까지 쉴게요. 그냥 빨리 하고 마무리합시다.